음, 어, 너무 세상에, 세상에. 어, 어, 세상에. 아우, 이렇게 건강하고 예쁜 호접란을 샀습니다. 사실 요즘 몸이 안 좋아서 기분도 조금 우울하고 해서 제가 기분 전환으로 행복이 날아오다 라는 꽃말을 가진 호접란 두 아이를 드렸습니다. 인증샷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오늘도 조퇴를 하고 병원에 가서 링거를 맞고 왔답니다. 근데 오늘 이 호접란 언박싱 하면서 정말 행복이 날아와라 하고 음, 기분이 좋아졌답니다. 제가 호접란 사는 곳은 음, 꽃필라, 꽃필라나? 라고 하는 음, 사이트인데요. 호접란 자세히 보시면 잎장도 건강하지만 꽃대도 참 굵고 아우, 너무 건강해요. 그, 이곳에서는 살 때마다 실망을 한 적이 없어요. 아주 튼튼한 난을 보내주시거든요. 그리고 이 아이는 그 유명한 만천홍 저도 샀습니다. 아우, 뿌리 좀 보세요. 정말 너무나 건강하죠? 이 만천홍이가 진짜 건강한 것 같습니다. 꽃필라나 사장님 정말 감사합니다. 이렇게 뿌리가 또 통통한 뿌리가 또 나오기 시작하네요. 여기 꽃필라나 사장님이 꽃대 하나를 살리고 하나는 이렇게 자른 것 같습니다. 꽃대가 하나라도 하나라서 좀 가격을 되게 메리트 있게 샀습니다. 여러분 한번 방문해 보세요. 오늘은 제가 산 노란 호접란 주피터와 그 다음에 만인에게 알려져 있는 만천홍이를 구입했다는 소식을 올려드립니다. 여러분도 저처럼 기분이 꿀꿀하거나 아프시거나 우울하거나 할 때는 자기가 좋아하는 거 하나씩 이렇게 사는 것도 기분 전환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해볼까? 숫대를 털어내지 말라고 했으니까 비닐포트만. 용량이 부족할 것 같긴 한데. 너무 튼튼하고 예쁘네요. 만천홍이는 뿌리도 약간 빨갛고 잎도 이렇게 빨갛습니다. 저희 집으로 행복이 건강이 날아들었으면 좋겠고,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도 행운이 날아들길 바라겠습니다. 갱스터의 꽃이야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